도망가냐 그런다고? 야, 뭐야? 이리 와. 깨깨미 그런다고 가냐?
이렇게 무서워 지금. 이렇게 또 무서워. 이게 무서워. 잠 못 자 또. 빨리 잡아. <laughs> 뭐해? <laughs> 손으로 잡아. 모기약 싫어하니까.
이렇게
이게 어떡하냐. 얘가 모기 무서워해. 빨리 잡아. 빨리 여기 잡아. 아, 자꾸 놓치지 마. 아! 맘마모. 잡았어?
아직.
모기약 뿌려 그럼. 어떡해. 모기 있어. 매매야, 모기가 그렇게 무서워? 응? 매매 괜찮아. 자자. 형아가 우선 모기약 뿌렸어. 자, 자자. 모기 없어. 모기 없어. 무서워? 그렇게 무서워 모기가? 괜찮아졌어? 안심하고 자도 돼. 굉장히 괜찮아. 안심하고 자. 안심하고 자도 돼, 맴매. 우리 진짜 오빠. 그렇게 무서운가, 모기가? 모기가 그렇게 무서워? 모기? 모기?
파리? 모기? 파리 모기 무서워. 그런 거 왜 해? <laughs> 자꾸 왜 이렇게 무섭게. 모기? 어구 무서워. <laughs> 왜 이렇게 귀엽냐? 그치? 겁쟁이야. 모기? <laughs> 모기 알게 됐어, 그치?
그러게.
자, 괜찮아. 찐이 찾으러. 찐이 아이스크림 안 줬네, 오늘.
그러게.
깜빡했다, 그치?
와, 모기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모기가 있는 것 같아. 깨깨마, 모기가 있는 것 같아. 그치, 모기가 있는 것 같아. 모기가 있어. 어디 있지? 도망가냐 그런다고? 야, 뭐야? 모기가 있는 것 같아. 이리 와. 깨깨미 그런다고 가냐? 영아, 뭐가 모기 잡아줄게.
깨깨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왜 황급하게 달려왔어? 무슨 일이야, 깨깨? 무슨 일이야? 왜 황급하게 달려와서 자다 말고, 엉아랑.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깨깨 왜 도망쳐왔어? 황급하게.
아니, 내가 모기 있다고 하니까 <laughs> 날 버리고 그냥 가더라고.
장난쳤지? <laughs> 깨깨 무서워하는 거 알면서.
아니, 그래도 그렇지. 모기 있다고 하니까 그냥 도망가대.
아, 장난치지 마. 그 귀여운 놈.
너무 무서워해. 하지 마요, 장난.
그렇게 도망가는 건 좀 심했어. <laughs>
너무 무섭대요. 하지 마요. 깨깨 이제 엉아랑 같이 가서 자요.
괜찮아, 이제 없어.
응.
형아가 다 잡았어.
<laughs> 깨깨, 아, 안아줘요. 엄청 빨리 뛰어와서 내 방으로.
엄청 빨리 도망갔어, 나한테.
<laughs> 영아랑 잘 자요. 뭐? 깨깨 잘 자. 젤리, 무슨 일이냐? <laughs> 빨리 자자고. 가서 잘 자.
안녕.
<laughs> 형아를 놀렸나봐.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 모기 있어?
나는 못 봤는데.
곰이야, 모기가 그렇게 무서워 자다 벌떡 일어나게? 잘못 봤어, 누나가. 그냥 시커먼 거 날아간 건데 모기처럼.
불 켜서 한번 볼까?
아니야, 아니야. 그냥 뭐 날파리 같은 거였나 봐. 아니야, 아니야. 자, 자. 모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상상내지 마. 모기 아니야. 모기 아니었어. 자, 자. 큰일 났네. 모기 무서워해서.
모기 있는 것 같아. 모기, 모기, 모기.
진짜로?
아니, 그냥 한 소리야.
아, 왜 그래? 좀 깨끗해. <laughs> 자, 자. 아니야, 모기 없어. 누나 갔어. 누나 지켜줄게.